할렐루야! 가을학기 채플 가운데 나오신 우리 모든 학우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먼저 찬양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폭풍우 흑암 속 헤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마음의 쉼을 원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미성대학교 학우 여러분, 어, 현대인들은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문명의 발달로 과거에 비해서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있어서 여러분 참 편하시죠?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켓도 차로 이동할 수 있고 또 교회에 가실 때도 자동차를 타고 또 일터에 가실 때도 자동차를 타고 가실 것입니다. 만일 자동차가 없어서 여러분이 교회로 또 일터로 걸어가야 한다면 참 끔찍하실 것입니다. 자동차가 있어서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빠르고 편하게 달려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과 백여 년 전만 해도 자동차는 그저 상상 속의 그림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먼 거리도 쉽게 달려갈 수 있는 자동차가 있고 이제는 사람이 직접 운전할 필요 없는 자율주행 시스템도 생겨났습니다.
또 스마트폰이 있어서 어디서나 언제나 쉽게 전화할 수 있고 또 영상통화도 할 수 있고 카톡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어디서나 정보를 검색할 수도 있고 또 보고 싶은 영상을 어디서나 찾아서 볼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문명의 발달은 계속 이루어질 것이고 더 많은 혜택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분명 우리의 삶은 또 우리의 몸은 더 편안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오히려 우리의 마음은 쉼을 잃었습니다. 마음의 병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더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또한 더 많은 걱정도 생겼습니다. 환경은 편안해졌습니다. 그런데 염려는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무게는 더 무겁게만 느껴집니다. 어느 찬송의 가사처럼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것이 어찌 보면 현대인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 마음의 병, 인생의 무거운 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미성대 학우 여러분, 참된 안식의 근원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그 어느 것을 붙잡고 안식을 찾아보려고 애써 보세요. 그것들이 여러분에게 잠깐의 쉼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쉼을 주지 못합니다. 사람이든 돈이든 여러분에게 참된 안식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에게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뿐입니다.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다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는 이십구 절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우면 마음의 쉼을 얻는다라고 하셨습니다. 멍에를 매면 또 짐을 지는 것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은 두 소가 함께 지고 밭을 갈 때 사용하는 기구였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지는 것이 아니라 두 소가 함께 지는 거였습니다. 내 멍에를 매라는 말씀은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예수님과 나란히 함께 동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할 때 예수님이 주시는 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 예수님을 위해서 엄청난 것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은 이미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세요. 이것은 진리이고 사실이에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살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릴 때에 그 예배당 안에만 또 주일에만 거하신다는 생각을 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수님 생각하며 살다가 그 예배당을 떠나면 주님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많은 교인들의 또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나와 동행하신다는데 왜 나의 삶이 이렇게 힘들지? 왜 나의 삶에 이런 어려운 일이 찾아오지? 왜 내 가정에, 나의 일터에, 내 관계 속에 이런 어려운 일들이 생기지? 미성대하고 여러분, 믿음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인내입니다. 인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아무 문제 없는 삶, 아무 고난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생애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담당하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전혀 고통이 없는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 고난을 통과할 때, 인내할 때 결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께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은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마음의 쉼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할 때 예수님은 우리 마음에 쉼을 주십니다. 인생에 누리는 것이 많아서 참된 쉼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내 심령이 새로워질 때 진정한 마음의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미성대학교 학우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과 멍에를 같이 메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거운 짐을 스스로 내려놓겠다고 해서 내려놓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같이 메고 계심을 믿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며 동행할 때 예수님은 그 무거운 짐을 대신 지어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마음에 진정한 쉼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그분과 동행함으로 진정한 안식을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참된 안식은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 참된 평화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